요요요 시작하겠습니다. 요점만 요약해서 알려주세요. 이번 주도 또 너무나 많은 좋은 질문 많이 올라왔는데 제가 다 나누지 못해도 차근차근 나누고 있으니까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 분명히 여러분의 질문 분명히 조만간에 다 대답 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잠시 기다려 주시고 오늘 먼저 올라온 거 잠시 나눌게요. 첫 번째 질문은 푸른 감람나무 성도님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늘 요요요 들으면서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아무에게나 안수받지 말고 아무나 안수하지 말라고 하셨는데요. 자녀들 머리 위에 손 얹고 기도하는 거 하는 거 좋은가요? 안 하는 게 좋은가요? 궁금합니다. 만약 해도 된다면 엄마나 아빠 아무나 해도 되나요? 제가 아이들 일어나기 전에 머리에 손 얹고 기도해주고 있어서 더 궁금하고 답변 듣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너무너무 좋은 질문. 물론 우리에게 디모데전서 5장 22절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라고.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안수하지도 말고 경솔히 안수받지 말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녀들은 달라요. 여러분 성경 보게 되면요, 이삭도 자녀들에게 안수를 했고 특히 야곱도 12 아들들에게 안수하고 기도하는 장면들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거는 우리 부모의 특권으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반드시 할 수 있고 해야 되고, 또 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놀라운 그런 축복을 주시는데 이게 있어요. 여러분, 제가 안수에 대해서 경솔히 안수 주지 말고 안수 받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누구한테 안수해 줄 때 하나님은 질서 하나님이시라서 안수해 주는 사람 그 밑에 누가 자유지로 자기의 모든 영권을 그분에게 다 드리고 그분 밑에 들어갈 때는 안수해 주는 사람 안에 그 영권이 그 사람한테 흘러갑니다. 그런데 안수해 주는 사람이 하나님의 관계가 올바르게 돼 있고 그 안에 불순물이 없고 악한 것이 없고 죄니까 다 없지 않겠지만 정말 어떤 묶인 것이 없고 하나님 정말 이런 나쁜 것이 없다면 순수한 생명력이 넘칠 텐데, 그 안에 악하고 더럽고 음란한 것이 많고 욕심 많고 이것저것 진짜 불의와 거짓이 가득하고 어둠이 들이대릭한다면, 그러면 안수해 주는 사람의 그 안에 있는 것이 안수받는 사람한테 넘겨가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안수받지 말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제가 항상 집회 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 손을 바라지 마세요. 저는 죄인밖에 안 되니까 저를 바라지 마시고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말씀드리는데, 그런데 부모 같은 경우는 달라요. 부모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당연히 기도해 줘야 되고 안수해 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 질문이 아빠가 해주는 게 좋아요? 엄마가 해주는 게 좋아요?
가급적이면 두 분 같이 해주세요. 근데 믿는 부모가 해야 됩니다. 안 믿는 부모가 아니고 믿는 부모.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잊지 말아주세요. 아이들한테 안수해 주는데 내 안에 불순물이 있으면, 악한 것이 있으면 이것이 아이들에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부모님 먼저 매 순간 항복하고 회개하고 깨끗이 씻김 받는 그런 아주 순수한 통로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즉 하나님의 영을 충만해가지고 아름다운 깨끗한 영, 깨끗한 생명이 그 아이들에게 넘쳐가는 그런 아름다운 깨끗한 통로가 되시는 부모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 다음 분 질문. 이분은 은혜 성도님 질문입니다. 목사님, 우연히 유튜브 영상으로 어떤 목사님께서 올리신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냉철하셔서 정말 예수님과 하나 된 극소수의 사람만 들림받는다는 내용이었어요. 사랑의 예수님에 대해서만 듣다가 충격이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기준은 어느 정도로 높은 걸까요? 이 영상 속 내용이 정말 사실일까요? 네, 저는 어떤 영상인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사실인지 아닌지 제가 이거를 검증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하나님은 맞아요. 우리 모두 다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사랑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매 순간 우리 자유의지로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우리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주권을 막 짓밟고, 우리 자유의지로 내가 주인 행사하고, 우리 자유의지로 회개도 하지 않고, 우리 자유의지로 진짜 하나님을 막 부려먹고, 우리 자유의지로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믿고 그렇게 산다면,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사랑하지만 저 아이들을 어떻게 할까? 그래서 그러기 전에 아이들이 돌아오게 내가 따끔하게 알려줘야지. 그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7장 21절부터 23절 말씀이에요. 다 사랑하는 자녀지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고. 여러분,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진짜 대한민국만 아니고 전 세계 많은 크리스천들에게 팽배한 것이 뭐냐면, 교회만 가면 천국 간다. 한번 예수님 영접만 하면 다 내가 내 뜻대로 막 살아도 그냥 천국 간다. 그런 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게으른 신학이 와 있어요. 근데 게으른 것만이 아니고 이거는 어떻게 본다면 하나님은 너무나도 우리가 모독하는 건데, 오히려 그렇게 잘못된 가르침이 성도님들을 더 지옥으로 몰고 있는데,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끝까지 우리 뜻대로 하나님을 부려먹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겠다는 자들에게는 예수님 경고하셨어요. 마태복음 7장 21절부터 23절 꼭 읽어보세요. 두려운 말씀입니다. 이거는 안 믿는 자들에게 주신 경고가 아니고 믿는 자들에게 주신 경고예요. 근데 심지어는 믿는다고 하면서 집사, 장로, 권사, 심지어는 목사라고 하면서 끝까지 뭐 동성애 같은 거를 옹호하고 끝까지 잘못된 거를 덮자 그러고 끝까지 잘못된 거를 끝까지 밀고 나간다고 하고 그것이 맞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냥 버릴 수밖에 없다고. 어느 말씀이냐? 로마서 1장 24절, 1장 26절, 1장 28절, 1장 32절. 잊지 말고 꼭 이 말씀을 여러분 가슴에 새기고 여러분 거로 만드세요. 마태복음 7장 21절부터 23절, 로마서 1장 24절, 1장 26절, 1장 28절, 1장 32절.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 다 사랑하시지만 우리 뜻대로 자꾸만 고집부리면서 하나님 부려먹고 하나님 뜻 정반대로 살 때는 하나님도 할 수 없어요. 그래? 네가 그렇게 원하는 대로 나를 버리고 내가 그렇게 싫다면 내가 엄대로 보내줄게. 그게 바로 지옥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끝까지 예수님 붙잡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 끝까지 붙잡게 되면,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에 데려가십니다. 아멘. 네. 그 다음 분, 익명으로 올라왔습니다. 목사님이 좋아요를 통해서 조현병이 고치기 쉽고 고치는데 껌딱지라고 하는데, 제가 조현병에 걸린 지 오랜 세월 되었는데 고치려고 하는데 고치지 못했는데 조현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고칠 수 있나요? 비법이 있나요? 알려주세요. 네, 있죠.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laughs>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여러분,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고, 이거는 벌써 과거 완전 동사를 표현하십니다. 나음을 받았어요. 받을 거다가 아니고 받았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그분이 하신 것을 믿고, 우리가 여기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뭐 병에 걸렸다고. 아니에요. 병을 가지고 있는 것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시작되냐면 조현병이든 뭐 더 끔찍한 질병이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벌써 끝났다. 내가 잠시 가지고 있는 것뿐이지 벌써 이거는 끝났다. 그래서 이거보다 더 크신 하나님 붙잡고 그분께 달려가지고 이 모든 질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하면서, 그리고 약을 멀리하고 심지어 약을 끊고, 그 다음에 금단 현상 올 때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 뭐 증세를 예수님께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리고 예수님 도와달라고 끝까지 이를 악물고 끝까지 예수 붙잡게 되면 하나님이 놀랍게 하시고 그런 사례가 무지하게 많아요. 그런데 조현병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하나님을 얼마나 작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이 일개 질병보다 작다고 생각해가지고 덜덜덜덜 떱니까? 이거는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 모독하는 거예요. 조현병이든 어떤 질병이든 하나님보다 클 수가 없습니다. 피조물밖에 안 되니까. 그러므로 조현병이든 어떤 질병이든 피조물밖에 안 되는데 창조주 하나님 예수를 끝까지 붙잡고 이 모든 질병, 통증, 어려움 예수님께 다 드리고, 불신앙 예수님께 다 드리고, 그리고 어떤 상황마다 예수님 도와달라고 붙잡으시면 하나님이 깨끗이 고치십니다. 아멘? 네. 그 다음 분 나눌게요. 이번도 익명으로 올라왔어요.
목사님, 너무너무 궁금한 게 있어 글을 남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당대에 하신 말씀인데 제가 어떻게 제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제가 초신자도 아닌데 언제부턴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네, 너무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지금 성도의 말씀에 이 질문 자체에서 어폐가 있어요. 그 당대 하신 말씀인데, 근데 제가 예전에 이거는 Listen Up에서 말씀드렸어요. 영어로 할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하신다고. 그러므로 물론 God said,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셨다 하고 과거 동사로 표현될 때가 있지만요. God says, 하나님 말씀하신다 이렇게 표현을 자주 해요. 그리고 킹 제임스에서는 God saith, 하나님이 지금도 계속해서 진행 형사로, 진행 동사로 계속해서 지금도 말씀하신다고. 맞아요. 이순신 장군이나 그리고 뭐 세종대왕, 그분들은 아무리 훌륭한 분들라도 벌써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의 업적을 얘기할 때 그렇게 말씀하셨다, 과거로 끝나요. 근데 예수님은 살아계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하신 건데 끝난 것이 아니고 그때와 지금과 영원토록 동일하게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 예수님은 어제와 오늘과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우리에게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진행형이라고 잊지 말아주시고, 어제 말씀하신 것이 오늘도 말씀하시고 내일도 말씀하시고 매순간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으니 끝까지 붙잡으시면 이것이 내 것이 됩니다. 그런데 힘들어요, 때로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간단한 기도문이 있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아멘. 네. 그 다음 분, 이분은 아이디는 수기 성도님. 믿는 삶은 내가 노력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되어지는 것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힘써서 알려고 노력하지 않고 믿는 마음만 가지고 살면서 그분의 시간과 뜻대로 만나주실 때를 기다리는 게 맞는 건가요? 무엇이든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하게 하실 때까지 그냥 사는 게 맞는 건지, 종교 생활로 열심을 내며 살다가 회개하고 오직에서 살고 싶은데 기도하고 말씀 읽다가도 이것이 또 내 열심인지 분별이 안 될 때가 많아요. 네, 그렇군요. 네. 성도님, 수기 성도님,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3절. 정말 모든 걸 다 해서 정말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면 우리를 만나주신다고. 그리고 우리에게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라. 그럼 하나님 우리 가까이 오신다고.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만나기 원하시 기다리시는데, 지금 성도님 같은 경우는 그런 마음이 아닐 수가 있겠지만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면 다 하시겠지. 아, 하시겠지. 이렇게 수동적으로 그냥 어떻게 본다면 게으르게 그냥 무기력하게 하시겠지, 그게 아니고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하나님 만나달라고 구하고 또 구하는 거예요. 그분께 먼저 앞서 나가는 겁니다. 먼저 앞에 나가는, 먼저 그분께 달려가는 겁니다. 만나달라고, 만나달라고. 그러면 하나님 하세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이것이 내 열정인지 성령님이신지 나는 지금 알 바가 없지만, 그렇게 하나님 만나게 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삶이 점점점 바뀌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다 보면 이것이 성령 충만인지 열정 충만인지 금방 하나님 알려주세요. 그렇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나는 그냥 앉아있을 테니까 나한테 와서 먹여줘, 이런 게으른 것을 없애버리시고 진짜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 만나달라고 구하시면 하나님 만나주시고, 그럴 때 어느 정도 열정과 열정 충만과 성령 충만의 이 분별하는 것을 하나님 알려주실 거니까요. 그때까지 끝까지 예수님 만나달라고 기도하시고 만나주시면 끝까지 하나님 뜻대로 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 분, 이분 아이디는 패트릭 신. 직장에서 비인격적으로 사람을 모욕하고 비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미워서 계속 그 미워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께 드리는데요. 그 사람은 자기 태도를 바꾸지 않고 계속해서 같은 면박을 주더라고요. 그러다가 어제 한 번은 반 죽일 듯이 덤벼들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저를 피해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해결하는 것이 크리스찬 모습은 아닌데, 그 사람은 자기보다 좀 아래로 보이면 누구든 못 살게 굴고 막대하고 예 없이 무례한 행동을 계속합니다. 아주 본질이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월요일 되면 가서 반말도 더 이상 못하게 위협할 생각밖에 안 나네요. 패트릭 성도님, 어떻게 기분 시원하세요? 욕하고 막 그러니까 좋으세요? 아마 그분 그럴 거예요. 당신 예수 믿는다며? 이 방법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당할 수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이렇게 좀 안 좋은 사람 같이 일하셔가지고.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사람을 내 곁에 붙여주실까 생각해 보셨어요? 어쩌면 이걸 통해서 성도님의 그 믿음을 점검하시고 다시 성장시키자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를 핍박하고 힘들게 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멀리 보지 마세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6장 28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해 주라고. 핍박하는 자, 힘들게 하는 자, 어렵게 막 하는 자들, 싸우면 악을 악으로 갚는데 우리가 그들을 축복해주면 선으로 악을 이깁니다. 그러므로 그들 축복해 주세요. 물론 마음이 안 내킬 거예요. 때려주고 싶겠죠. 근데 그거는 악한 영이 주는 마음이고 하나님 주신 마음은 그들을 위해서 축복해 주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머지 하세요. 그러므로 월요일 가셔서 반말 못하게 위협할 생각하지 마시고 맞닥뜨리지 마시고 그냥 먼 발치라도 하루에 한두 번이라도 아무 아무개를 축복합니다. 진짜 마음에 안 내켜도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한두 번 그러시다가 계속해서 축복을 심다 보면 어느 순간 이것이 마음이 내키게 되고 나중에는 그 사람에 대한 축복이 저절로 나오게 되고 그 사람이 불쌍하게 되는데, 그럴 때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셔서 놀라운 회복을 주십니다. 아멘. 아멘. 해보세요. 누가복음 6장 28절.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분. 이분은 익명으로 올라온 질문이에요. 목사님 수고 많이 하십니다. 궁금해서 질문드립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에 나오는 짐짓죄란 무슨 죄를 말합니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이 악한 생각과 음란과 도둑질 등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생각이 틈탈 때가 있는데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백하고 싸워야 합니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본다면 두 질문인데 한 질문을 묶어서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 잠시 읽어드릴게요. 히브리서 10장 26절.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영어로 얘기할게요. If we deliberately keep on sinning after we have received the knowledge of the truth, no sacrifice for sins is left. 이게 짐짓죄라는 게 뭐냐면 알면서 대놓고 짓는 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짐짓죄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단어 같은데 짐짓다라는 거는 영어로 보는 게 더 편해요. Deliberately sinning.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알면서 대놓고 그냥 짓는 거예요. 알면서 대놓고 그냥 싸우는 거예요. 알면서 대놓고 아이고 이거 아니지 그러면서 하는 거. 그런데 그렇게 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하면 정말 더 이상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그리고 이제 심판만 있다고 27절 말씀하고 있는데, 그럼 도대체 어떤 죄를 하나님이 대놓고 이렇게 질 때 더 이상 이것이 회복이 안 된다고 하셨을까? 여러분, 성경은 성경 안에서 풀어야 돼요. 멀리 보지 마시고 그 세 구절 밑에 내려가 볼까요? 히브리서 10장 29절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하신 언약의 피를 부정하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아들을 짓밟고, 말로만 예수 예수 그러지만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 허다해요.
말로만 예수 예수 그러지만 그들의 언행을 보게 되면 예수님을 부인해요. 무슨 말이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떤 질병이나 어떤 환란이 있을 때 오직 예수가 아니고 오직 병원이에요. 오직 사람이에요. 오직 세상이에요. 이런 자들이 여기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짓밟는 거예요. 두 번째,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하는 것을 여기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놀랍게 우리를 용서하셨는데 그 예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하지 않는 거. 어떤 거냐? 간단한 거예요. 회개 안 하는 거. 아니면 회개하는 척 하는데 후회만 하는 거. 여러분, 이런 자들이 허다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바뀌지가 않아요. 아무리 집사, 장로, 권사, 목사라 하더라도, 심지어 목회를 4대째 한다 하더라도 인생이 바뀌지가 않아요. 바뀌지가 않아요. 나무는 열매를 보면 알겠는데 그들의 인생을 보게 되면 바뀌지가 않아요. 세 번째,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성령 훼방죄 말씀드렸죠? 예수님 경고하셨어요. 지금이나 나중이나 죄사함이 없다고. 그러므로 이 말씀이에요. 짐짓죄를 멀리 보지 마시고 뭐 욕하고 뭐 훔치고 뭐 도둑질하고 악한 생각, 음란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것도 물론 포함되어 있겠지만 구체적으로 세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대놓고 대놓고 무시하고, 그리고 예수의 피를 대놓고 대놓고 무시하고 회개하지 않고, 그리고 성령을 무시해가지고 성령 훼방하는 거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조금 좀 아버지의 긍휼과 은혜를 넣고 싶어요. 진짜 몰랐다면, 짐짓죄보다도 진짜 몰라서 교회만 다니면 다 된다고 그렇게 잘못된 거 배워가지고 진짜 몰라서 했다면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그냥 끊어버리실까요? 아니에요. 아버지, 저 진짜 몰랐어요. 저 진짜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항복하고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게 되면 용서해 주세요. 근데 26절을 보게 되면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예수님을 알 만큼 알았고 진리시 예수님을 알 만큼 안다는데 알면서도 대놓고 예수님을 무시한다는 건 그럴 때는 없지만 <coughs> 어설프게 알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조금은 조금은 봐주시지 않을까, 그런 좀 소망은 있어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므로 부탁이니 제발, 제가 부탁이니 여러분 제발 진짜로 오직 예수지 오직 세상이 아니에요. 제발 제발 그냥 후회만 하지 마시고 회개하시고 제발 제발 감히 성령님을 훼방하지 마시고 하나님 모독하지 말아주세요. 아멘, 아멘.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분 아이디는 리셋 성도님, 리셋 성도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며 우리를 위해 대신 죄를 짊어지시고 돌아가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에 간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한번 구원이 영원한 것이 아니다? 이런 류의 댓글을 보게 되었어요. 제가 알고 있는 것이 틀린 건가요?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설교 들었는데 짧고 얇은 저의 신앙으로는 궁금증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도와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제작한 영상이 있어요. 들어요 91회, 들어요 Coffee Time 102회, 103회. 네, 들어요 Coffee Time 91회, 102회, 103회. 다시 한번 들어요 Coffee Time 91회, 102회, 103회 보세요. 충분히 설명드렸습니다. 충분히 설명드렸으니까 더 자세히 설명드린 걸 꼭 보시면서 끝까지 예수 붙잡으세요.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요즘 아시다시피 저희가 요요요 질문 지금 몇백 개 올라왔어요. 지금 저희가 지금 다 진짜 앞으로 나눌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보내주세요. 그래서 많이 올라와가지고 저희가 그 더보기란에 저희가 그 링크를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질문이라도 궁금한 거, 여러분 설교 들었을 때, 너 성경을 읽었을 때, 어떤 서적을 봤었을 때, 어떤 다른 사람 말을 들었을 때, 유튜브에서 어떤 걸 접했을 때, 그들에게 물어볼 수 있는 창구가 있다면 물어보시되, 그들에게 물어볼 창구가 없으면 저에게 물어봐 주세요. 우리 같이 우리 풀어나가면서 우리 같이 모두 모든 교회가 연합해서 아주 든든히 세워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희는 계속해서 지금 유튜브에서 진행되고 있는 가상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같이 후원하고 계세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오늘도 슈퍼 챗으로 많은 분들 헌금하셨고, 그리고 과거에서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저희 그 계좌로 계속해서 후원하신 분들, 특히 기부금 영수증도 이제 들을 수 있으니까 후원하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절대로 허투루 쓰지 않고 하나님의 기쁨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면서 잘 흘려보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진짜 모든 면에서 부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원하신 대로 흘려보낼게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는 교회니까 지금 80억 될 때까지 계속해서 여러분 도움 필요합니다. 어떻게? 많은 분들 만나가지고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말씀해 주시고 꼭 그분들에게 우리 예수님 증거해 주시면 감사하고 Just Jesus를 소개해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환절기 때 지금 밤에 좀 추운데 여러분 몸 조심하시고 또 이번 주말에 비가 많이 온다니까 진짜 각별히 조심하시고 여러분 승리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 오늘 예배 때 뵙고 다음 주 목요일 저희가 좋아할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